호흡이 멎는 경기, 토트넘, 브라이튼에게 이 사 완패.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프리미어리그 제십구 라운드에서 토트넘과 브라이튼 간의 충격적인 경기에 관한 최신 뉴스입니다. 경기는 브라이튼이 사 대 이로 이기며 토트넘의 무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경기는 영국 이스트 서섹스의 더 아메리컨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이십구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개최되었습니다. 토트넘은 더 이상 할 수 없는 이 사 패배를 받으면서 삼십육 점으로 리그 오 위를 유지하게 되었고, 브라이튼은 삼십 점으로 구 위에서 칠 위로 올라갔습니다. 사 이 삼 일 전술을 채택한 토트넘은 황희찬이 최전방에 서 있었습니다. 손흥민, 데얀 쿨루셉스키, 브레넌 존슨은 중장 바지에서 출전했습니다. 중앙 라인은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와 페페 사르가 맡았습니다. 수비 라인은 데스티니 우도지, 벤 데이비스, 에메르송 로얄, 그리고 골키퍼는 굴리엘모 비카리오였습니다. 그러나 경기를 앞두고 센터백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오 주간 결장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 결과로 풀백 데이비스가 중앙 수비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경기 초반 십일 분에 조안 페드로의 골로 선제골을 내주게 됩니다. 이른 시간에 실점하며 원정 경기가 어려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전 동안 브라이튼은 지속적으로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전반 이십일 분에는 쿨루셉스키의 팔로 유니폼을 잡아당겨 페널티킥이 선언되고 페드로가 깔끔하게 골을 넣어 이 대 영으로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날카로운 패스로 인해 전반 이십오 분에는 토트넘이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소중한 기회에서 패스 오류로 공격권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전반 이십칠 분에 손흥민의 왼발 슛은 수비수에게 맞아 코너킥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전반 삼십육 분에는 손흥민이 후방까지 내려와 빌드업을 시도했지만 상대 선수가 파울로 막아내며 토트넘은 다시 한 차례 뚫렸습니다. 전반 삼십칠 분에 부오나노테의 골은